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1월 3일 연중제 31주간 월요일입니다. 매주 월요일은 그 주간에 월화수목금토 전래 성경 공부합니다. 새벽 4시 반에. 네. 그래서 11월 3일 연중제 31주간 월요일 로마서 11장부터 16장까지 쭉 11장부터 16장까지 로마서 끝까지 하고, 다음 주는 이제 지혜서예요. 독서가. 예. 연중 32주간 홀수회는 32주간은 지혜서, 31주간까지 로마서입니다. 네. 시편은 하지 않고요. 복음은 루카복음입니다. 복음은 루카복음. 루카복음 14, 15, 16. 이렇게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로마서부터 볼까요? 아, 이거 전래. 이번 주간 31주간 월화수목금토는 화요일만 가를로 보로메오 주교 기념일이고요. 나머지는 연중주간이에요. 연중 31주간 월, 화, 수, 목, 금, 토. 근데 기념일이거든요. 기념일은 그냥 연중주간 독서인 거 있죠. 그래서 이쪽은 제목이고 여기는 실제 전래 성경. 그래서 전래 성경 여기서 31주간 월, 화, 수, 목, 금, 토. 그러니까 독서, 이게 전래가 어떻게 되는지, 뭐 독서는 독서대로 쭉 나가고요. 복음은 복음대로 쭉 나가고, 독서와 복음이 서로 연결되진 않아요. 예. 그죠? 이렇게 전래 성경이 이렇게 되는구나. 독서와 복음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가를로 보로메오 주교 기념일. <clears throat> 예, 하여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독서는 연중 31주간 월화수목금토는 로마서 11부터 16이에요. 11부터 16. 네. 그래서 11장 29절 하느님의 은사와 소명은 철회될 수 없다. 네. 여러분도 전에는, 이 여러분은 로마인들이죠. 그죠? 그러면서 요 앞에 부분에서는 유다인들은 하느님의 은총과 자비를 거부했다. 그래서 구원받지 못하게 됐다. 그런데 로마인들은 전에는 순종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자비를 입게 됐다. 불순종 때문에. 그런데 유다인들도 앞으로 자비를 입게 될 것이다. 네, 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해서 사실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하신다 하시면서 하느님의 풍요로움, 하느님의 지혜, 하느님의 지식, 하느님의 판단, 그분의 길, 주님의 생각 얼마나 깊습니까? 헤아리기 어렵습니까? 알아내기 쉽지 않습니다. 온 세상 만물은 그분에게서 나와 그분을 통하여 그분을 향하여, 그분에게서 나와 그분을 통하여 그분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로마서 12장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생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하느님께, 하느님 마음에 드는 산 제물로 봉헌해야 합니다. 이것이 영성적 예배, 영적 예배입니다. 우리 몸에 많은 지체를 갖고 있지만 그 지체가 같은 기능을 하지 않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수가 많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서로의 지체가 됩니다. 우리는 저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총에 따라서 서로 다른 은사를 가집니다. 은사는 봉사를 위해 있습니다. 그 봉사가 예언이면 믿음에 맞게 예언하고, 봉사하면 봉사하는 데 힘쓰고, 가르치는 사람이면 가르치는 일, 권면하는 사람이면 권면하는 일 힘쓰고, 나누는 사람은 순수한 마음으로, 지도한 사람이면 열성으로, 자비를 기쁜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은사는 봉사를 위해 있다. 희망 속에 기뻐하고 환난 중에 인내하며 기도에 전념하십시오. 그리고 복수할 생각을 하지 말고 오히려 복수는 주님께 맡기고 그냥 왼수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숯불을 왼수의 대가리에 넣는 셈입니다. 악에 굴복당하지 말고 선으로 악을 굴복시키십시오. 로마서 13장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남을 사랑하는 것은 율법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이런 거죠. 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잠에서 깨어날 시간이 됐어요. 예, 구원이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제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됩니다. 품위 있게 살아가야 됩니다. 흥청대는 술잔치, 만취, 음탕, 방탕, 다툼, 시기 속에 살지 말고, 욕망을 채우려 하지 말고, 예, 속이고 훔치고 거짓 선전선동하고, 예, 그런 놈들하고는 어울리지 마십시오. 로마서 14장. 우리는 살아도 주님을 위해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죽습니다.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것. 그죠? 주님은 산이들과 죽은 이들의 주님이 되시기 위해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셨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우리는 저마다 자기가 한 일대로 심판받을 것입니다. 공동체 일치, 바오로의 사도직. 네. 금요일 하느님께서 베푸신 은총에 힘입어서 바오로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사제직을 수행한다. 사도직을 수행한다. 네. 그래서 이방인들이 성령으로 축성돼서 하느님께서 기꺼이 받으시는 제물이 되게 했다. 17절. 그러므로 나는 예수님 안에서 하느님을 위하여 일하는 것을 자랑으로 여깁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명예로 여깁니다. 이게 쉽지 않죠, 그죠? 하느님의 일을, 하느님의 더 큰 영광을 위한 것, 이것이야말로 은혜로운 일이고 <coughs> 축복이고 자랑이고 명예고, 그죠? 저는 요런 것들을 읽을 때마다 파리 해방전교회 신부님들을 생각해요. 우리나라에 오셔서 순교하신 하느님의 더 큰 영광을 위하여. 예. 근데 대부분 이들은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쾌락이나 그걸 위해서 일하잖아요. 그런 것을 자랑으로 여기고 명예로 여기고. 근데 결국 그런 건 다 사라지는 것들인데, 하느님의 더 큰 영광을 위하여 금요일 독서 한번 잘 묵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바오로의 여행계획 보면 이제 스페인으로 가는 길에, 스페인으로 지나는 길에 로마에 좀 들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예루살렘으로 성도들에게 봉사하러 갑니다. 자, 요거 볼 때 <clears throat> 이 로마서를 쓴 <clears throat> 58년으로 <clears throat> 가보겠습니다. 자, 자, 53에서 58이 3차 선교인데 안티오키아를 출발해서 타르수스, 데르베, 리스트라, 이코니온, 피시디아, 안티오키아, 앙키라를 통해서 이렇게 에페소에 3년 머물렀다가 그 다음에 코린토인들에게 보낸 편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편지를 보내고 네 번째 편지 쓰려고 필리피로 가서 감사의 편지를 보내고, 그리고 어디로 가냐면 이렇게 해서 코린토로 가서 로마서를 여기서 쓰는 거 있죠. 로마서 마지막으로. 네. 그거 쓰는 것이 바로 지금 오늘 독서예요. 58년 봄에 2월, 3월 요때 마지막 로마서를 쓰면서 스페인으로 가려고 하는데 지금 58년 봄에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네. 예루살렘으로 왜 가는가? 예루살렘 공동체가 기근으로 되게 힘들어서 보험금을 가지고 갑니다. 마케도니아와 아카이아, 고린토 신자들이죠. 신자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들 가운데 가난한 이들에게 자기 것을 나누어 주기로 결정해 가지고 지금 보험금을 걷었어요. 그래서 나누려고 합니다. 이러한 예루살렘을 위한 이러한 보험금 걷는 거, 이런 것들이 잘 받아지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요것 때문에 이제 오해를 많이 받았죠. 자, 그러면서 로마서 16장 맨 끝에 끝 인사, 우리의 자매이며 켄크레아 교회 일꾼이기도 한 포이베, 이 사람을 여사제라고 보는 거예요. 여자, 자매라고 그랬죠. 켄크레 공동체, 네, 요 로마서를 가지고 간 사람입니다. 포이베. <clears throat> 그 당시는 여자 대표가 있었나 봐요. 우리하고는 약간 다르죠, 그죠? 여자 공동체 포이베. <clears throat> 그리고 프리스킬라와 아킬라 쭉 뭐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죠? 이름들이. 예. 그래서 이름들을 쭉 보시고, 그러면서 이제 중요한 거, 당부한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당부하는데 속이고 훔치고 거짓말하고 요런 놈들 절대 멀리 해야 된다. 절대 전화통화도 하지 말고 같이 식사도 하지 말아야 돼요. 말을 섞지 말아야 돼. 아주 나쁜 거시기들이죠. 디모테오 나오고 또 쭉 나오죠. 예, 그래서 종결 찬송으로 끝나는, 여기 이제 사람 이름이 나오고, <clears throat> 그 당시에 교회에도 거짓 선전선동자들이 많아.
예, 우리나라는 더 많고 지금 우리 공동체 안에도 있어요. 예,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월성 안에도 간첩들이 싹 들어와 있어요. 아주 내가 누군지 다 알지만 내가 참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기 이제 마지막 3차 선교행 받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서 붙잡힙니다. 자, 연중 제 31주간 월화수목금토 복음은 루카복음 14, 15예요. 14, 15. 네. 예수님께서 점심이나 저녁 식사를 베풀 때, 초대할 때, 초대, 누구를 초대하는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초대해라. 그들은 못 갚어. 누가 갚아줘? 하느님이 갚아주신다. 자, 혼인잔치의 비유. <clears throat> 네. 혼인잔치, 종말잔치, 하느님 나라 잔치입니다. 하느님 나라 잔치. 예. 이미 초대받은 사람이 있어요. 이미 사람들을 초대했는데 <clears throat> 이미 초대장이 발부된 사람들에게 오라고 해요. 오시오. 오시오. 준비되시니까 오시오. 그러니까 첫째 놈은 뭐 이런저런 핑계 대죠. 예, 땅을 샀다. 둘째 사람도 뭐를 샀다. 셋째 사람도 장가들었다. 못 간다. 네, 그러자 주인이 지나가는 사람들 다 데려오라. 어서 고을 한 길과 골목으로 가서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데려오고, 그리고 아직도 자리가 남으니까 큰 길과 울타리 쪽으로 나가서 다 데려오라. 다 데려오라. 중요한 거는 처음에 초대받았던 사람들, 유다인이죠. 아무도 못 온다. 뭐 이런 예수님의 비유 말씀입니다. 버리고 따르다. <clears throat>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따르려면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야 된다. 예수님보다 더 아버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 자매, 목숨까지 더 사랑하는 사람은 따를 수 없다. 따를 수 있을지 없을지를 계산해 봐야 된다. 그래서 누구든지 자기의 것을 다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야만이 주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어떻게? 버려지는 거죠.
자, 루카복음 15장은 <clears throat> 투덜거리는 바리사이 율사들을 투덜거리는 바리사이와 율사들에게 첫 번째 비유 잃었던 양, 두 번째 비유 잃었던 은전, 세 번째 비유 잃었던 아들입니다. 잃었던 아들. 예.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났고 잃었다 되찾았다. 그러니 기뻐하자. 예, 기뻐해라. 근데 왜 안 기뻐하냐? 아버지가 기쁜데 같이 기뻐합시다. 루카복음 16장 약은 집사인데 조금 무리가 있죠, 그죠? <clears throat> 근데 이 집사가 주인의 재산을 낭비해요. 그래서 자르려고 하니까 이 사람이 영리하게 대처했다, 그 얘기입니다. 8절 주인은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했다. 약간 내용에서 무리가 있는데 여기서 주장하고자 한 거는 민첩한 위기 상황을 대처한. 예. 종말이 다가왔는데 우리가 지옥 갈 때가 다 됐어. 이럴 때 빨리 응급조치를 해야 된다. 대처를 해야 된다. 영리한 대처. 빨리 회개해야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재물을 올바로 사용하라. <clears throat> 작은 일에 성실한 사람. 성실성입니다. 예. 작은 일에 성실한 사람은 큰 일에도 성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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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실성입니다. 예. 작은 일에 불의하면 큰 일에도 불의하다. 하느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네. 그리고 사람들에게 높이 평가되는 것. 하느님 앞에서는 별로다. 네. 그런 내용입니다. 부자와 라자로의 비유. 1번, 2번, 3번 쭉 있죠. 부자가 있고 거지 라자로가 있고. 예. 부자가 우리 형제들에게 경고해서 지옥에 안 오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월요성경, 토요신심, 화요삼피정이 있다. 예, 거기에 참석하면 된다. 안 됩니다. 누가 죽었다 살아나야지 기적이 일어나야지 믿습니다. 그러자 31절 아브라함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일 미사도 있고 토요신심, 월요성경, 화요삼피정, 금요 월피정, 거기에 안 나가는 애들은 뭐라고 해도 안 나간다.
<laughs> 그죠? 네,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전래 성경을 한번 흐름을 보라는 것입니다. 아, 독서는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구나. 다음 주는 지혜서구나. 복음은 이렇게 이렇게 나가고 여기서 끝났죠? 그러면 다음 주는 또 다음 부분입니다. 그래서 독서와 복음이 연결되진 않지만 뭐 구태여 연결시키면 시킬 수 있지만, 아, 이런 전래 성경이구나. 자, 이번 주 11월 3일, 오늘 3일, 31주간 월화수목금토, 그냥 연중주간 쭉 되는 그런 거고, 7일 요한복음 월피정이 있겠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